친하게 지내지 말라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말한 무슨 뭐 왕자가 됐, 뭐 왕자가 되었던, 뭐 이런 사람이 되었던, 좀 전에 말한 뭐, 예? 서고 취급받고 하는 사람이든, 지금 말한 뭐 이렇게 살생을 주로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지 말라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여시인등 혹시내자 즉이설법 무소희망이야. 이와 같은 사람들이, 예? 이와 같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들요? 요런 사람들. 이와 같은 사람들이 혹시 내자는 뭐야, 내자? 예? 어, 오더라도. 이와 같은 사람들이 혹시 오더라도, 그래서 뭐요? 설법을 하더라도, 예? 알겠습니까? 이와 같은 사람들이 와서 내가 설법을 했지야. 뭐라고? 무소희망. 희망하는 바가 없어야 하느니라. 그렇죠. 바라는 바가 없어야 하느니라. 예? 친하게 지내지 말았는데 왔어. 쫓아낼 수는 없잖아요. 정치인이 오든, 정치인은 이야기, 권력자가 오든, 예? 또 이런 저 뭐야 노가야타 등이 오든, 또는 뭐 저 뭐 누가 왔든, 그런 사람들이 와서 부처님의 설법을 했지야. 그래서 이 사람이 절에 공양하겠네. 와, 이 부자니까 우리 절에 앞에 산문 만들어 주겠네. 예? 부자니까 우리 저 뭐야 다 모아서 밥이라도 한 그릇 사주겠네. 앞으로 열심히 절에 나오겠네. 훌륭한 절의 일꾼이 되겠네. 뭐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왜?
왜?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까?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혹시 모르겠네라고 희망을 가지면, 희망을 가지는 순간 그 사람한테도 죄가 되고 본인한테도 안 좋게 되는 거예요. 보시라고 하는 거는, 예? 육파라미니까 보살이 되기 위한 수행에 여섯 가지가 있지요. 그 중에 하나가 보시파라밀, 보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지요. 보시라고 하는 거는 지금 말하는 보란티아야. 보란티아를 한국말로 뭐라고 해요? 어, 봉사. 그죠? 봉사라고 하는 거는 이득을, 대가를 따지고 하는 거를 봉사라고 합니까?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봉사지요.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 예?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요. 근데 내가 하고 싶어. 그게 봉사야. 그죠? 보시가 그와 같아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거야. 꽃을 공양을 하든 떡을 공양을 하든 뭐 좀 많은 재능 기부, 내 재능을 공양을 하든, 예? 헌금을 하든 희사, 즐거운 마음으로 바치는 거, 버리는 거야. 버린다고 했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공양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받은 사람이 별로 고맙다 소리를 안 하네? 누가 받았는데? 누가 받았는데요? 여러분들은 누구한테 공양했어? 어, 부처님이 고맙다 소리 안 해요? 고맙다 소리 안 하는 사람은 누구야? 스님이겠지. <laughs> 예? 나는 공양을 부처님한테 했는데 스님이 고맙다 소리를 안 하니까 하기가 싫어. 이거는 보시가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내가 승려라면, 보살이잖아요. 지금 보살 마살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보살이라면 당연히 설법을 해야 돼요. 왜? 나는 부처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머리에 팍 들어오지요? 그죠? 그걸 분명히 앞에 배웠죠? 나는 부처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참겠습니다 라고 했죠? 건지품에? 나는 부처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참습니다. 부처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설법하는 겁니다.
에? 누가 오든, 이런 사람이 오든, 이 사람이 공양할 거다, 이 사람이 내한테 밥 사줄 거다, 이 사람이 내한테 좋은 말 해줄 거다 기대할 필요 없어. 왜? 나는 부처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지, 저 사람이 내한테 잘해줄 거라라고 희망을 가지지 말아라는 거예요. 이게 안 되니까 맨날 불만이 많어. 불평이 많고, 며느리한테 잘해줬어. 예? 며느리한테 잘해줬지. 근데 며느리가 고맙다고 소리를 안 하네. 봐봐요. 며느리한테 왜 잘해줬어? 우리 아들 밥 좀 잘해 먹이라고. 우리 손자 좀 학교 좀 잘 보내라고. 그지요? 그래서 며느리가 아들 밥 잘해주고 아이들 학교 잘 보내지요. 그러면 된 거잖아. 근데 며느리가 고맙다고 안 한다고 성질 내는 거야. 이걸 보고 적반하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자기가 며느리한테 왜 잘해주는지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보살입니다. 보살. 보살. 일반, 일반 사람이 아니라 보살. 성문도 아니고 연각도 아니고 인도 아니고 천도 아니고 지옥도 아니고 아귀도 아니고 보살. 보살이 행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보시바라밀, 보시행을 해야 되죠. 보시라고 하는 거는 봉사라고 했죠. 봉사라고 하는 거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죠. 그래서 바라는 게 있으면 돼요, 안 돼요? 근데 봉사를 처음 할 때는 그냥 했어. 이거를 자주 하다가 보니까 바라는 게 생겨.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생기는 순간 사실은 그만둬야 돼요. 그걸, 그런 마음이 생기는 순간 그만둬야 돼. 그만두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처음 마음으로 돌아가서 봉사활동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관성적으로 계속 하니까 봉사활동하는 곳에서 오만 말들이 다 나오는 거야. 하기 싫으면 하지 마. 근데 왜 한다고? 부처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나는 하는 거야. 나는 절대 하기 싫지요. 잘 알지, 여러분들이? 예? 법현은 <laughs> 사비칭처럼 말하기 웃긴데, 예? 법현 스님은 하기 싫어. 신자들 만나기도 싫고, 징징거리는 것도 듣기 싫고, 기도해주기도 싫고, 예? 상담해주기도 싫고, 싫어. 아니, 씨, 뭐, 그걸 내가 왜 해줘? 부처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찾아오면 해주는 거예요. 스님하고 부탁을 하면 해야 돼. 그거 안 하면 부처님 아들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대승이님의 제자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해요. 그 마음을 잘 먹어야 돼요. 예? 아까 말한 며느리한테 잘해줬는데 며느리가 고맙다 안 한다고 한들 실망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예? 자식한테 잘해주는 게 이 자식이 나중에 커서 내, 아니 솔직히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들 나이가 들었으니까 자식이 부모를 봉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젊었을 때 애를 낳았을 때 이 애가 나중에 커서 내 늙으면 내를 봉양해야 된다, 효도해야 된다 생각하고 애 놓은 사람 손, 손 한번 들어봐봐. 예? 옛날에 스무 살에 이십 대에 결혼할 때 이, 이 애를 낳아갖고 잘 키워갖고 노년에 효도받아야지 하고 애 놓은 사람 손 한번 들어봐봐. 뭐 아빠? <laughs> 아무도 없어. 그죠? 그러니까 처음 우리가 생각했던, 아까 다시 이야기할게요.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했지야. 모든 일이 하다가 보면 관성이라고 하는 게 붙어갖고 이게 좋은 쪽으로 흐르면 되는데 맨날 나쁜 쪽으로 흘러요. 오만 잡념이 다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어오고 옆에 주위에서 찔려주는 사람도 있고 또 내가 하기도 싫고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 뭐 해라고요? 말라. 하지마. 그거 안 한다고 욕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알겠지요? 그래서 마음을 추스르고, 예? 추스르고 또 하면 돼. 그 다음에 또, 또 불친근. 아니, 친근, 저, 친하게 지낸 거를 말해야 되는데, 친하게 안 지낸 것만 맨날 이야기해. 불친근. 구성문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역불문신. 성문을 구하는 비구 비구니랑 우바세 우바이랑 친하게 지내지도 말고 안부도 묻지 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성문을 구하는, 성문이 되고 싶어하는 비구다, 뭐 여성이든 남자 성녀든 또는 뭐 남자 신도든 여자 신도들이랑 친하게 지내지 말래. 무슨 말일까요?
성문을 구하는 적경책에 있어요. 구성문, 성문을 구하는. 이거 무슨 말일까? 모르겠어? 정상만에 빠져들려고 하는. 네? 배우려고 하는 성문이 아니라 배운 거를 가지고 자랑지려고 하는 성문이야. 이해됩니까? 내가 이거 아닐까 이렇게 해. 저 사람이 잘하든 못하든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 줘야 돼. 그게 답답해서 끼어들면 안 돼. 그게 답답해서 끼어드는 사람은 내밖에 없어야 돼. 예? 내가 이거 준비할 때 막 성질내고 하지요. 그죠? 근데 그거는 성질 내는 거는 이거 부처님에 관련된 나머지 할 때는 그냥 하는 거 보고 잘한다 잘한다 하지요. 그죠? 나는 아, 이런 말 하면 또 오해되는데 스님이니까 성질을 낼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은 저 사람한테 성질을 내면 뭐가 돼요? 똑같은 신자인데 성질을 내는 거야. 그래, 그게 정상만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정상만에 빠지려고 하는 사람이랑 역불문신, 친하게 지내지 말고 안부도 묻지 말라는 소리예요. 그런 사람 많아요. 예? 옛날에 왜 저 스님 저 뭐 이불병자니까 이불병자 모시면 되는데 어떻게 모십니까? 석가 부처님이 높으니까 석가가 위에 올라가고 다보가 밑에 내려가면 되지요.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이불병자 이불병자 하니까 일단 모시고 보는 거야. 누가 뭐 중요한지도 몰라. 예? 그 다음에 문수사리가 또한 우보살마하살 불응어 여인신치 능생 욕상상 이위석벌 역불락견. 하, 이 문수사리야 또한 알아야 되느니라. 보살마하살은 응당히 여인의 몸에 욕심을 내어서 상상하며 슬퍼하지 말고 또한 즐겁게 보지 마라. 이게 짐승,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성별이 구분되어져가 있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죠? 남녀가 되었던 암컷 수컷이 되었던 이 종족 보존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는데 수행자는 굳이 여인이 아니라 남자도 마찬가지야. 욕심내면서 상상하지 마라. 그리고 꼬시려고 설법하지 마라, 그 말이야. 아무것도 아닌 말 같은데 이거 위반한 사람이 우리 종교인들 중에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말도 못하게 많지요. 그 뭐 무슨 무슨 종교야 뭐 지금 한참 제엠에스인가 뭔가, 예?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뭐 기독교, 천주교뿐만 아니라 저 뭐 불교에도 마찬가지고. 욕심내지 말고 꼬시려고도 하지 마라. 이게 불삼, 오계에 있는, 아까는 불살생을 이야기했죠. 쓸데없이 생명을 해하지 마라. 불사음은 뭐냐면, 불, 불사음이 뭐예요? 음탕한 생각하지 마라는 거야. 예? 알겠지요? 부부관계는 불사음이야? 부부관계는 불사음이 아닌 거예요. 합의해서 결혼을 한 거잖아. 알겠습니까? 만약에 그러면 세상에 저 뭐야 비구, 비구, 비구니만 있으면 세상이 유지가 돼요? 예? 망하자는 거잖아. 아닌 겁니다. 각자의 역할에 충실해라는 소리야. 남의 집에 들어가더라도 소녀, 처녀, 과부들과 더불어 말하지 말라. 무슨 말이냐 하면 이게 암만 수행이 잘 돼 있는 사람도 그런 상황에 처해지면, 예? 음탕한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라는 거야, 처음부터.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인 일조로 들어가는 거야. 비구, 남, 비구 혼자서 비구니 있는 절에 안 가요. 스님 혼자서 여자, 처녀, 과부가 있는 집에 안 가요. 그래서 누구랑 같이 가? 시종승려가 되었던 다른 사람이랑 같이 가지요? 근데 지금 여건이 그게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가는데, 만약에 가게 되면 조심해라 소리. 그래서 내가 이거 보고, 아, 신자, 신자들한테 이빨 보이면 많이 웃는데 이거 안 해야 되겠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예? 어제 사진 찍어보니까 스님 맨날 웃고 있지? 그지? 그리고 우리 저 뭐야 신도들한테 맨날 이빨 보면서 히득거리고 웃는데 이거 안 해야 되겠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시 이야기하지만 정문에서 친근하게 지내지 말라, 주의해라 하는 소리입니다. 아까 말한, 예? 사리분별을 해라라는 소리요.